최근 횡성에서 2주 사이에 군민 소통과 화합을 주제로 콘서트가 두 차례나 열렸습니다. 한 번은 정기적인 군민의 날 행사였고 다른 한 번은 횡성 군수 취임식이었는데요. 비슷한 행사에 예산을 낭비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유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18일 열린 횡성 군민의 날 행사. 횡성군의 발전을 기원하고 군민들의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 매년 열리는 화합의 자리입니다. 올해도 군민대상 시상과 함께 클래식 공연, 초청 가수의 축하 공연 등이 열렸습니다. 예산 3천만 원이 투입됐습니다. 2주 뒤에 열린 민선 8기 횡성군수 취임식. 이번에는 군민화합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장소만 야외일 뿐 초청 가수의 무대로 꾸며진 건 2주 전 콘서트와 비슷했습니다. 무엇보다 신임 군수 취임식과 함께 열린 이 콘서트는 100% 횡성문화재단 예산으로 치러졌습니다. 누가 봐도 사전에 준비하고 기획된 공연이라기보다는 취임 축하 공연인데 문화재단의 기획공연 예산 3,200만 원을 가져다 쓴 것입니다. 현수막과 초청장, 순서지, 꽃다발 등 공식 행사에 쓰인 횡성군 예산 800만 원까지 합치면 취임식에만 총 4천만 원이 든 셈입니다.
너무 무더운 날씨였는데 야외에서 진행되다 보니까 주민들이 취임식 끝난 이후에 공연이 이어졌는데 그 공연을 마지막까지 남아서 보는 분들이 얼마 없는.
심지어 초청 가수 중 한 명은 횡성군수의 후보 시절 선거운동을 도왔던 인물이라는 점에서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2년 만에 열린 강원도민의 날 행사장에서 인사하는 것으로 취임식을 대신했습니다. 군수 취임에 맞춰 수천만 원의 기획공연 예산을 가져다가 그것도 불과 2주 만에 비슷한 형태의 콘서트를 연 횡성군과 대비됩니다. 민선 8기 취임 행사에 원주는 1,100만 원, 영월은 1,000만 원, 평창은 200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MBC 뉴스 유나은입니다.